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접속했더니만 뭐 맵을 만드는 그런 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음, 다 읽기 귀찮은데. 좌클릭, 설치, 우클릭, 삭제. 복사는 C 플러스 좌클릭. 아, 너무 헷갈리긴 하네. 헷갈리긴 하니까 어, 저기 이거 치워보세요. 이거 어떻게 치워? 아,
몰라. 그냥 땡 몰라.
음, 뭐지? 이런 거밖에 없어요? 그래도 페, village가 무난하긴 해. Village 배경이. 음,
이거 쓸데없는
커스텀 옵션. 은 못 건드리나요? 음, 취소하고 그냥 시작 위치. 뭐지? 음, 시작 위치가 그러니까 여기서 스타트를 한다. 아, 움직일 수는 없나요, 이거? 어, 한 명 줄었다. 복사? 없애고. 아, 너무 붙어있나? 그래도 좀 떨, 떨어뜨려 놔야지.
다 해치고
이런 식으로 해놓고 배치 완료. 그리고
오늘 치킨이야. 그때 바로
일단은 하나, 둘, 셋, 넷. 나도 뭐 어떻게 꾸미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꾸며봐. 저도 맵 처음으로 디자인 해봅니다. 그냥 제 감대로 꾸며볼게요.
아, 일단 하트 만들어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, 풀숲 심어주고, 음, 여기다가
그래서 어쨌든
이렇게 해주고, 잠만, 요거 삭제하고 요거 한번 넣어볼까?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고 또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고. 밀기 가능한 거? 그냥 시작할 때부터 그냥 가둬버려. 여기에 나온 사람들 음, 다 가둬버리고. 뭐니 뭐니 해도 근데 단순한 게 최고긴 해요. 단순한 디자인. 음. 오. 이것저것 많이 넣어두긴 했네요. 여기다가 이것도 넣어놔. 넣어두고. 뭐 어떻게 돼가는지 모르겠네. 여기다가 자판기 하나 넣어둬.
완벽한 그냥
이건 좀 오버인가? 너무
뭘 꺼내?
가쁜 얼음인가?
마당 모양도 이렇게 바꿔주고요. 오, 그럴듯한데요, 그죠? 음, 이번 건 왠지 망한 것 같아. 저는 얼음을 좋아하는데 약간 얼음 맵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번 맵은 좀 망한 것 같아. 이번 맵은 평화로 가겠습니다. 이번 맵 주제는 평화의 숲 그런 느낌으로. 평화, 아, 잠깐. 아하. 평화의 숲 그런 느낌이에요. 이번 맵은 그냥. 음, 오호. 평화의 숲 느낌. 오호. 좀 숲을 채워줄게요. 지금 아쉽게도 제가 하고 있는 메이플랜드가 점검이라서 지금 이거 하고 있고요. 이걸로 꾸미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제가 만든 맵 많이 플레이해주세요. 나무? 나무 하나 심어주고 끝. 평, 평화의 숲. 아, 평화의 숨바꼭질? 평화로운 숲. 평화의 숲. 그냥 이렇게 하고 숲을 속에 파묻혀.
술래잡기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웃긴다. 이제 가면 되나? 어떻게 가?
육십사 번 자리에서
어떻게 나가? 나가기. 나가기 하고 제가 제작한 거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? 아, 잠깐만, 이거 create mode 안 되는 거야? 협공에선 안 되네. 제가 한 거 제가 해봅니다. 아닌가? 아닌가 이거는 좀. 비숑도 죽었어. 내가 키보드가 안 좋아가지고 게임을 요새 안 하고 있거든요. 키보드가 안 좋은 것도 안 좋은 거고 여러모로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하고 있는데요.
팔십사 번 자리에서
창모드예요 지금. 내가 만든 맵 어때?
삼 번 자리에서
그냥 아이템 확률에는 아예 손을 안 댔거든요. 그들 아이템이 안 나오네.
일 번 자리에서
아이, 평소에 나오는 대로 나오는 것처럼 나오는데 오, 그렇게 막 잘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. 오, 자동 쉴드를 껴 반칙인데 이런. 자술, 자실 하나 또 낭비하시고. 숨, 이렇게 숨겨놓고 게임할 수도 있어. 어, 혼자 죽어주셨고. 사실 이 맵은 망작이라서 조금 그렇고 다른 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얼음 위주로 이번에는.
번 자리에서
얼음, 와, 예쁘게 만들었다 이 사람. 러브.
번 자리에서
플레이하고 싶네. 음, 플레이하고 싶게 만들었어. 음, 사실 평화의 숲이 좀 특이한 점은 없어가지고. 음. 자, 다음 얼음 위주로 만, 아, 잠깐, 만들어 볼까?
얼음 위주로. 바닥은 좀 얼음으로 깔아둬. 얼음이 예쁘니까. 역시 요즘 같은 세상이면은 좀 특이한, 음, 그런 게 최고죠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차갑단 말 굉장히 많이 듣는 사람이에요. 진짜. 차갑고 냉정하고 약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 제 성격을 약간 주제로 맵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제가 얼음 같은 사람인데 얼음 같기도 하고 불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음, 일단 얼음, 얼음으로 싹 세팅을 어, 이렇게 할 수가 있네. 꾹 일일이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쫙 꾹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. 와우, 완전히 얼음 세상 그 자체. 일단 바닥은 됐고, 어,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하트 만들기. 하트 만들어주고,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하트. 잠깐만, 이거는 좀 아닌데. 음, 하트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고요. 일단 작은 하트도 만들어주고, 작은 하트 만들어줍니다. 하트. 내가 또 차갑지만은 또 여린 사람이라 그런 느낌을 살려봤어요. 그리고 음, 음, 이렇게 가둬놔. 어. 내가 또 사람을 잘 가두거든요. 이렇게 일단 가둬놓고 선 긋고 이런 게 내 스타일이란 말이지. 그러니까 일단 가둬놔. 가둬놓고 가뒀습니다, 지금. 어, 이쪽.
구십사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 구십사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예, 지금 다 가뒀네요. 오른쪽 빼고.
구십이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 구십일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다 가뒀습니다, 이제. 사람을 잘 가두는 스타일이라 가뒀고요. 그리고 이게 나만의 집. 난 혼자 여기에 동떨어져, 동떨어져 있는 거지.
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음, 동떨어져 있는 거지, 여기에 이렇게.
육십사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와, 기능 이런 거 새로 나왔구나.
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새로 나왔어. 이런 걸 좀 활용을 해야지 될 것 같아. 일단은 전체 실드 하나씩 먹고 시작해.
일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딱 하나씩만 먹고 시작하도록
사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팀을 위해서 딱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지. 루돌프 이건 뭐야 대체. 그리고 자, 이 하트를 파헤치면은 좋은 거 나옵니다. 하트 안에 좋은 거 넣어둘게요.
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좋은 거 넣어두고. 레트로오리 이건 뭐냐? 그래, 뭐 탈 수 있는 거. 탈 수 있는 거 하나씩 넣어두고. 여기는 오리. 여긴 치킨.
팔십팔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쿠키 스테이크, 스-, 스케이트를 뭐야. 어, 그리고 여기는 개구리.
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여기는 루돌프. 얼음총도 필요하지. 여기 얼음총, 여기도 얼음총, 여기도 얼음총.
이 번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.
여기도 얼음총. 총싸움 재밌죠? 레트로 마우스는 대체 뭐지? 레트로 닭. 레트로 닭도 여기에 낑겨주고. 이게 뭔, 뭔지 모르겠지만은 낑겨주고. 내 성격대로 꾸미면 이 정도? 물총. 얼음총이냐 물총이냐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. 좀 꾸미다 보니까 복잡해졌는데.
이십일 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.
그리고 꾸미다 보니 복잡해졌네. 기능. 이 진짜 너무 이게
삼십팔 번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.
솔직히 말해서 좀 귀찮아요. 이거 밟으면 사망? 어, 함정도 있는 거야? 함정.
이십육 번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.
잠만. 이거 기능을 넣으면 다른 아이템 못 넣는 건가? 아, 넣을 수 있는데? 어, 넣을 수 있어. 기능, 기능은 기능이고, 이거 밟으면 사망. 난 또 함정을 많이 넣는 걸 좋아하는데. 아, 잠깐. 이거, 이거 빼야 되지 않나? 랜덤 블록 넣고.
랜덤 블록 넣고. 뭐야 이거 대체. 뭔지 모르겠지만 넣어요. 다 넣어 그냥. 색깔별로 다 넣고. 좀비 시야래. 이것도 굉장히 궁금한데. 오래 밟으면은 보라팀 승리래. 이런 것도 이렇게 넣어주고. 진짜 진짜 아수라장인데 그냥. 아수라장 같은 마음.
팔십칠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 팔십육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 팔십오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어찌 이길지 선택지가 여러 가지인 맵. 끝.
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.
아, 맵 만드는 것도 힘드네요. 맵 만드는 것도 힘들어. 어, 힘들어가지고 플레이를 해보지 못할 것 같은데 딱 봐도 존나 어려워 보이거든요. 플레이 해보기가 좀 그래. 딱 봐도 어려워 보이는데. 메렌 점검은 끝났나? 음. 와, 좀비시야? 좀비시야인데? 뭐야. 안 돼. 좀비시야. 아, 잠깐만. 아씨, 미치겠다. 아, 내가, 내가 깐, 내가, 내가 깐 함정이 내가 죽네. <laughs> 여기 오래 있으면은 이기는 거거든요. 상대방 그거 모르고 있다가 당했죠. <laughs> 일단 녹화 종료.